안녕하십니까, 시저스 닥터 대표 유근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살롱에서 기본 blunt 개념으로 머리를 어, base cut 한 상태에서 어, 저희 slicing 가위로 공간 slicing만, 어, 양감만 커트를 하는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라인의 slicing으로서 질감을 컷 표현을 안하고 기본 blunt 개념으로 밥 스타일로 커트를 하든 레이어로 포인트로 커트를 하든 직선으로 blunt 개념으로 커트를 하, 하고 났을 때 양감의 slicing, 공간 slicing, 즉 숱가위로 치지 않고 slicing으로서 머리에 재현성, 방향성을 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그럼 짤막하게 nape 부분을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머리가 직선으로 절삭됐습니다. 직선으로 절삭해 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직선으로 설득해서 완전히 여기서부터 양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죠. 이런 양이 많이 있는 부분을 그대로 숱가위로 양을 뺀다고 여기서 양을 뺀다든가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한다든가 숱가위로 뺀다든가 이런 계산되지 않는 그런 숱가위 이런 방법은 옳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런 벽 자체는 그대로 유지한 채, 유지한 채 그대로 머리의 피스 방향으로, 모류 방향으로 머리를 어, on the base로 양감 slicing을 함으로써 이 벽은 안 깨집니다. 깨지 않고 머리의 재현성만, 공간의 재현성만 안쪽에서 나눠지는 느낌으로 재현성만, 라인은 없애지 않고, 예, 이런 부분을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자, 똑같은 개념으로 자, 보세요. 자, 자, nape는 underline은 레이어입니다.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의 방향으로, 레이어의 방향으로 그대로 커트를 합니다. 하나, 둘, 엄지만 그대로 닫습니다. 네, 해주죠. 네. 다음 폭 잡고 하나, 둘, 셋. 네. 이렇습니다.
미용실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아, 나는 끝에 너무 소프트하게 하는 거 싫다, 이런 손님도 있습니다. 그러면 라인은 무겁게 커트해주고 공간 slicing만 머리가 움직일 수 있는 재현성을 준다면 이렇게 머리 부분이 무슨 말씀이냐면 라인 자체에서는 무게감이 있지만 질감 자체가 독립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게끔 나옵니다. 자, 자, 이쪽 라인하고 이 느낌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라인에서는 이런 느낌이지만 전체적으로 공간 slicing을 했을 때에 대한 머리의 재현성 문제는 머리가 나눠지는 느낌으로 똑같은 이런 재현성이 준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베이스 컷 한 상태에서 공간 slicing을 한 오른쪽 편과 어, 베이스 컷을 slicing으로서 질감 컷을 한 후에 공간 slicing을 한 좌측편의 비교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